정신원이었고요. 장현입니다. 나는 너의.
포도.
그럼 우리
<laughs>
바로 나와버리는데. 아, 괜찮아? 그리고 예인 씨 술 마실 거 골라야 돼. 이것도 천 원이었네. 이거 이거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. 내가 입고 없어가지고 이거 틀린 건 아니겠지? 오. 어, 깜짝이야. 깜짝이야.
이게 무거워. 테이프 진짜 촘촘히 붙여야 되겠다.
이렇게?
또.
불이 불?
불 끄는 어디?
저거다, 저기. 거기.
하나, 둘, 셋.
좋다.
어, 좋다, 좋다.
보이나?
응, 보여, 보여.
좋아요.
자, 예인 씨의, 예인 씨의 선택은?
자,
아, 저는 시, 시, 시작.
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.
딴, 딴, 따라라라란. 나 이거 가리켜, 가리켜.
안녕하세요.
가져가세요.
아, 보이시죠?
뭐야?
이렇게 고급지게
어, 웬열, 웬열. 여러분 완전
파티를 위한 거 이렇게.
가까이 가까이 가까이.
와, 멋있습니다.
이것까지.
그럼요.
어, 삼천 원에 우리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, 그리고 또 게임하면 또 이거 도와줘.
그거까지.
어, 어, 좋아요.
좋아요. 너무 귀엽다.
어, 너무 귀여워. 돼지.
안녕.
안녕.
아, 이거 이거 해줘야 된다고.
아, 대박. 위험해.
불 조심, 불 조심. 우와.
자,
뭐해 근데? 노래 부를래?
어, 대박 이쁘게 나와.
어머 예뻐.
대박.
헐. 아, 트레일러 나왔으면 좋겠다.
진짜 예쁘게 나온다. 아, 그러게.
응.
오, 아, 진짜 예쁘다.
예쁜 느낌 있지?
응. 조녀탱.
<gasps> 대박. 미쳤다.
아까 거가 더 예뻐, 근데. 오, 이것도 예쁘다. 오, 이게 제일 예쁘다.
어, 이, 이게 예뻐. 빛번지면 어쩔 수 없고. 응.
오케이.
준비 시작!
시작. 똠양꿍!
얘 약간 머리 써야 돼.
구, 팔, 칠, 육, 신데렐라?
발, 발을 그렇게.
사, 삼, 이, 일, 땡.
이, 탭댄스. 탭댄스 거지?
스윙키즈?
어, 정답.
오, 탭댄스 때문에 알았어.
음, 탭댄스.
뭔지 몰라. 아, 아까 디오가 했다던.
응.
음,